먹는 음식으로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을 다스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디스크 탈출증과 척추관 협착증에서 허리 통증과 방사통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은 바로 염증 반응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여러 연구에 따르면 생선이나 콩과 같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항염증 효과가 있는 식단을 유지한 사람들은 요통 발생률이 더 낮았고, 반면에 설탕이 많은 음료수나 과자, 백미와 밀가루 같은 정제곡물, 붉은 고기와 소세지 같은 가공육이 많은 염증 유발 식단은 만성요통의 위험성을 높였습니다. 오늘은 이런 염증을 줄이고 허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대표적인 음식 다섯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 같은 지방이 풍부한 생선에 들어가 있는 오메가쓰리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로 잘 알려져 있죠. 그런데 강력한 항염증 작용으로 허리 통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프로스타글란딘 생성 과정에 관여해 염증을 줄입니다. 또한 오메가쓰리 자체가 리졸빈과 프로텍틴이라는 염증 해소 물질로 바뀌어 이미 생긴 염증까지 가라앉혀 줍니다. 한 전임상 연구에서 오메가쓰리가 디스크 수분 감소와 퇴행성 변화를 늦췄다는 결과가 있었고, 혈중 오메가쓰리 수치가 유전적으로 높은 사람들이 허리 통증을 겪을 위험이 더 낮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목 및 허리 통증 환자 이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하루 천이백 밀리그램의 오메가쓰리 보충제를 복용한 결과 환자의 육십 퍼센트가 통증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지중해 식단의 핵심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입니다. 이 오일에 함유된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은 우리가 흔히 복용하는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과 유사하게 콕스 효소를 억제해 염증을 줄입니다. 신선한 오일을 맛볼 때 목이 칼칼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 성분 때문이죠. 물론 약처럼 즉각적이고 강력한 진통 효과는 아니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만성염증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클리브랜드 클리닉에서도 올리브 오일을 심혈관 건강뿐 아니라 전신 염증 조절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건강한 지방으로 추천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카레의 노란빛을 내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증 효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이 신경염증을 줄이고 통증 전달 물질인 substance P를 억제한다고 합니다. 이는 디스크 문제로 인해 신경이 자극받아 생기는 찌릿한 방사통이나 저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커큐민은 체내 흡수율이 낮은 편인데요. 후추에 들어있는 피페린 성분이 커큐민의 흡수를 최대 이십 배까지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후추를 함께 곁들이거나 지방 성분과 함께 조리해서 드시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다만 고용량의 커큐민을 섭취할 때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고, 당뇨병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저혈당이 올 수 있으니 필요시 담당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딸기, 블루베리, 라즈베리 같은 베리류 역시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한 과일입니다. 안토시아닌과 엘라지탄닌 같은 폴리페놀이 풍부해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염증을 줄이고 세포 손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베리의 색깔마다 조금씩 다른 종류의 폴리페놀을 함유하고 있어 다양한 색의 베리를 골고루 섞어 드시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구들에 따르면 베리류의 섭취는 심혈관 질환, 알츠하이머병, 당뇨병 위험 감소와도 관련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녹색잎 채소에는 비타민 케이와 칼슘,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과 신경기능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허리 근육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이러한 채소들의 항염증, 항산화 성분은 척추 주변 조직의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은 염증을 줄여 만성적인 허리 통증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단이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구조적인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은 꾸준한 운동 및 적절한 치료와 함께 병행하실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